아멘. 함께 찾으실 하나님 말씀 민수기 5장입니다. 민수기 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구약성경 201면에 있습니다. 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먼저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아멘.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나오셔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이 삶이 가장 복된 삶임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세우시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본질대로 그 공동체가 유지돼 나가는 그런 모습과 지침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기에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거룩이 본질이고 핵심 가치임에 대해서 계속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회막, 성막이라는 것은 에덴 동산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모습을 기초로 하여서 이 성막이 하나님의 정확한 지침대로 이렇게 지어지게 됐고, 이 성막은 나중에 하나님의 교회의 모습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함 때문에 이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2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개인의 거룩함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거룩함까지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분리시키는 일은 특별히 전염성이 강한 병부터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공동체 전체의 전염을 불러일으킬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먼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염성이 강한 죄를 언급하시며 분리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거룩함을 위한 분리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과 더 깊이 만나기 위한 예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분리라는 것을 통해서 준비되는 과정이고 하나님을 더 가깝게 만나기 위해서 예비하는 단계인 것입니다. 죄와의 분리를 생각해 볼 때도 거룩함에 있어서 이 구별과 분리라는 것은 필수적이다라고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거룩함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거룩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필연적으로 분리를 시키시는 단계, 이 모습을 바라봅니다. 이것은 레위기 11장에 나와 있는 정결법의 모습하고 동일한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결법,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거룩하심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핵심 가치고 기준이며, 이스라엘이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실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까지 이 사건을 예표로 하여서, 이 규례를, 율법을 예표로 하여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까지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현 시대를 살았던, 그 당대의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물론 그들에게 전염병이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신 이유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거룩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토픽입니다. 구약 성경에만 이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3장 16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강조해 줍니다. 그러니 성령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날 예배당, 교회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제 예배당, 교회 건물을 성전이라고 불렀는데, 요즘은 사실은 신학적으로 교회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면 사실 큰 논란의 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장소나 건물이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다라고 부르는 것은 신학적으로, 말씀적으로 맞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고린도전서 3장 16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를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개개인의 거룩한 하나님을 모시는 교회이고 개개인의 교회가 모여서 하나의 지역교회, 공동체를 이룬다. 그렇기 때문에 이젠 건물을 향하여서 성전이라 하지 않으나 우리를 바라보시며 성전이라 부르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듯 거룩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공동체에서 제외되는 과정 자체가 공동체의 회복을 위한 시작이고, 멀어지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것이 회복하는 길이요 돌아오는 길이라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복하는 길이고 돌아오는 길이다. 거룩함을 위해서 분리라는 것은, 구별이라는 것은 필수적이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로부터의 구별, 분리, 이 세상으로부터의 분리와 구별된 모습이 없이는 사실은 이 거룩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우리들이 그냥 모든 것을 동일하게 똑같이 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거룩이라는 것은 근원적으로 우리로부터 발생되지 않습니다. 이 거룩이라는 것은 거룩하신 분을 본받고 모방하고 따라갈 때, 그분을 이제 카피해갈 때, imitate 해갈 때, 닮아가는 것, 그분을 닮아갈 때에만 우리가 이제 거룩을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거룩을 추구하는 삶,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삶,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지키는 삶이 굉장히 필수이고 중요한 것입니다. 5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이 죄라는 것이 공동체 안에 관계의 파괴를 가져오니 그것을 회복을 위해서 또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는 말씀을 합니다. 5절 말씀, 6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관계 가운데 어떤 죄가 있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이다. 죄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죄이고 그 죄는 이웃 간의 관계를 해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6절, 7절 말씀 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지었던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의 죄는 이웃과의 관계만 깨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뜨리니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 죄의 본질은 결국 관계의 파괴를 가져오고 관계의 회복은 하나님의 기준에 동의해서 그 말씀을 순종하는 데서 비롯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죄라는 것은, 모든 죄는 하나님께 거역하는 죄이며 이것은 관계의 깨짐을 가져온다. 그래서 죄의 본질이 관계의 깨짐을 가져오는데 관계의 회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 동의하여 그 말씀대로 살 때에만 가능해진다라는 지침을 지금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복하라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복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단순히 실수로 범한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관계를 깨뜨리는 죄이기 때문에 온전하게 진실되게 주님 앞에 자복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는 보상과 배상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온전하게 공동체의 회복을 위하여서 굉장히 중요한 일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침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죄의 본질은 관계의 파괴이며 관계의 회복은 하나님의 기준에 동의한 데서 시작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지침에 따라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죄의 문제와 관계의 회복을 하나님 가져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자복과 배상은 즉 공동체의 거룩함의 필수였습니다. 공동체의 거룩함의 필수라는 것은 죄의 자복과 그 죄에 대한 배상이 함께 동반한다. 주의 율법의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막에서 봉사하는 일은 우리 지난 어제도 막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회막에서 봉사하는 일은 단순히 레위인들이 성막을 봉사하는 일, 성막에만 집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깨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도 회막에서 봉사하는 일에 포함이 돼 있었으며, 즉 공동체의 균열을 막는 그런 거룩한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 어떤 예배와 성막과 관련된 것만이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를 위한 봉사가 아니었고, 깨진 관계를 회복하고 공동체의 균열을 막는 그 모든 사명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사명보다 중요한 것이 사랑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무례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명이 앞서다 보면 그것이 과히 성경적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거든요. 어떤 부르심과 하나님 그 부르심의 사명에 대한 열정이 관계를 깨트리는 일을 불러올 수 있는데, 사실은 사명보다 앞서는 것은 사랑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함에 대한 부분도 그 사랑에 근거한 관계의 회복 가운데 이 거룩함의 온전한 추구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막에서의, 다른 말로 교회에서의 모든 봉사는 단순히 성막과 관련된 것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회복과 공동체의 금이 난 것을 이제 균열을 막는 과정을 통하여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가장 거룩한 제사로 올려드려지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 안에서 이것을 우리 삶을 통틀어서 설명해 보자면 단순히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일, 교회와 관련된 일만 거룩하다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직업, 삶의 현장에서, 일터에서, 노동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거룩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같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생명길 교회를 놓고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생명길 교회가 당장 내일 없어진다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을 때 과연 이 주변에 있는 사회나 계양구나 인천시는 무엇이 아쉬울까? 없어지나 마나 있으나 마나한 교회라는 것이 과연 주님이 말씀하신 그 거룩함을 지키고 살아가는 교회일까라는 질문을 한번 해봅니다. 만약에 이 지역 사회나 주변에서 생명길 교회가 없어져도 뭐 그냥 없어졌나 보구나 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빛과 소금의 사명, 거룩한 사명을 아마도 잘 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만 좋고 우리 안에서만 무엇인가 열심인 것에서만 우리가 만족하면 안 됩니다. 받은 사랑과 은혜, 이 사명을 흘려보내고 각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거룩을 배우고 은혜 받아서 이제 흩어져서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멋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삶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 오늘 들으신 말씀 가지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우리 삶의 현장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들은 말씀 가지고 이제 삶의 현장으로, 가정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곳에서 깨진 관계를 회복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사랑을 흘려보내는 통로들이 되게 도와주시며 나로 말미암아 정말로 세상이 화목하고 복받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